실용영어와 학습영어는 다릅니다. 실용영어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영어를 말하는 것인데 어릴 때부터 배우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학습영어는 수능영어, 내신영어 등을 말하는 것인데 어릴 때부터 하지 않고 전문가의 힘을 빌려 단기간에 완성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출제자의 의도에 대해서 잘 말해줄 수 있습니다. this나 such, however가 나온다면 순서 문제가 된다든지 주장과 근거가 명확하면 빈칸 문제가 된다든지 라고 하면서 모의고사 출제의 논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서술형에 대해서도 학생들에게 단기간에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출제의 원리상 한글이나 내용, 요약문을 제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한글을 영어로 배치하는 연습을 하면 충분히 학생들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